국어, 수학, 영어, 사탐, 과탐 두 개의 과목. 최소 한 과목은 과탐 응시. 어? 사탐 하나 과탐 하나도 성균관대 자연계열을 무쌍으로 이길 수 있다? 이런 느낌이거든? 물론 여러분 표점 나와봐야 알죠. 표점 나와봐야 하는데 성균관대 이번에 슬로건 제대로 뽑았거든요? 민심 쫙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생윤 생명까지 가능하다? 지금 생생정보통까지 가능한 상황인데 이거 좀 굉장한 조합이 있을 수 있다. 자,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2024 대입 설명회를 맡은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2023 입시가 거의 끝났다고 봐도 여러분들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2024 입시의 스타트, 막말로 이제 신학기를 넘어가는 과정에서 자, 공부를 열심히 할 건데 어떻게 지금 입시가 편제가 돼 있고, 자, 수시 정시별로 여러분들은 어디다 sniping을 갈겨야 되는지, 그 총구녕 어디다 겨눌 수 있을 것인지, 나는 과연 정시 파이터로 여러분들 나아가야 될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3학년 1학기 내신을 잡으면서 여러분들 수시에 어떻게든 목숨을 걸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 나름 판단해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지 않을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진행자 같은 경우에 수능을 5번 응시했습니다. 레전드죠. 아니 요즘은 레전드가 아닌 듯 또 싶어. 의대 광풍 때문에 거의 5수, 6수, 7수까지도 여러분들 거의 의대를 가려고 인생을 갈아버리는, 20대를 여러분들 믹서기에 넣어버리는 그런 여러분들 미친 판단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수능 5번 응시도 미미미누 이후로 사실 많이 나오고 있다. 자, 바로 대입 설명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구석 대입 설명회 첫 번째 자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입 같은 경우는 1년마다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여러분들 어느 정도 뽑았고, 자, 올해 어느 정도 뽑을 건지를 갖다가 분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수시에는 여러분들 크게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그리고 논술 위주 요렇게 좀 이루어져 있겠죠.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숫자가 약간 줄었다. 하지만 이 정도면 거의 뭐다? 거의 변화가 없다. 비수도권 지역에 있는 대학교들 위주로 교과를 오지게 때립니다. 기본적으로 빨리 정시로 넘어가기 전에 학생들을 흡수한다는 마인드 인정. 두 번째, 학생부 종합. 이 1000명대 정도가 증감이 좀 있죠. 그죠? 감소를 한 상황이고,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에 조금 소폭 향상을 했으나 워낙 적게 뽑죠. 예전부터 논술은 많이 후려치기 당했죠. 왜냐하면 이걸 갖다가 공교육에서 대비해줄 수 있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겠습니까? 사교육의 어떤 비중이 올라간다 싶으면 바로 때려잡죠. 그래서 논술 같은 경우 예전부터 사교육 논란이 컸기 때문에 인원이 굉장히 적죠. 예, 그래서 전체적인 논술 인원 수 자체가 수시 내에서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다, 이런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능이 좀 관심이 깊죠. 고3 친구들 같은 경우도 이제 꿈이 좀 높아지고 특히나 자퇴생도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뭐겠습니까? 수능 위주에 얼마나 많이 뽑느냐인데, 이것도 좀 줄고 있다. 전반적으로 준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입시에 임하는 사람들이 줄었다. 재수생 이상을 곁들여도 애초에 공호 숫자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많이 줄어든 모습이 있죠. 약 5,000명가량의 이제 모집 인원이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모집 인원의 감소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수능 응시 인원도 당연히 감소했기 때문에 저런 결과와 같이 이제 톱니바퀴를 좀 맞물리면서 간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통합형 수능 올해 3년차인데 2024 수능 응시생이 41만 명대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무려 약 3만 명 정도 가량 이제 하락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여러분들 여기서 주요하게 볼 포인트가 뭐냐면 수능 응시 학생 수 자체가 줄어든다고 판단을 했으나 졸업생의 비중 같은 경우는 그리 줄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뭐냐면 나중에는 거의 N생이 엄대 엄칠 수도 있어. 이게 이제 30%, 나중에 여러분들 미래는 40% 이렇게 지금 될 수가 있다라는 어떤 그런 모종의 추측까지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전체는 좀 이렇습니다만 수도권 대학하고 비수도권 대학의 이제 수시 모집 비율이 다른 거예요. 수도권 대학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전반적으로 수시 모집 비율이 비수도권 대학보단 적죠. 기본적으로 수도권 대학이 좀 더 정시 모집을 많이 땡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수도권 대학 중에서 일부 대학은 수능 위주 전형 40% 이상이에요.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광운대, 동국대, 서강대, 서울시대, 서울대, 서울여대, 성균관대, 숙명여대, 숭실대, 연세대, 중앙대, 한국외대, 한양대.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고 싶은 대학교는 거의 다 모아놨거든요. 이걸 왜 그랬냐? 교육부에서 진행하는 지원 사업이 있어. 너 우리 말대로, 교육부 말대로 뽑으면은 돈 줄게, 이건데 그 돈을 타기 위해서 뭔가 공정성이나 투명성에 위배가 된다는 여론이 많았던 학생부 종합을 줄이고 수능 위주 전형을 늘린다면 우리가 조금 더 자금을 주겠다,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것 때문에 수능 위주 전형을 수도권 대학을 좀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좀 기억을 하시고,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수시하고 정시를 둘 다 끝까지 놓지 않는 그런 2024 입시가 중요하다는 거죠. 방구석에 열날이 떠들고 있고, 그 다음 2024 대입 변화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가 폐지됐습니다. 아예 없어. 취업할 때 정도? 그때 아니면 솔직히 자기소개서 써볼 일이 있을까? 그치? 진짜 여러분들 이거 길게는 한 달, 두 달까지도 자기소개서에 매진하다가 여름방학 다 끝나는 경우 여러분들 많이 목격을 하셨어. 그리고 심지어 모기 엄청 물려. 왜냐면 7, 8월 모기가 겁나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집에서 아니면 스카에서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laughs> 작성하다 냉방병에 걸린 사람들도 봤습니다. 심지어 카투사 근무하고 있다가 저는 심지어 눈에 실핏줄이 터져서 미군 의사한테 안과 진료를 받는 그런 상황까지도 있었습니다. 이런 정도면 자기소개서 폐지될 만하다. 어찌됐든 수험생들의 짐을 조금 던 게 아닌가, 혹은 특히나 특목고들은 조금 더 어필할 기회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좀 찬반 양론이 갈릴 수 있으나 전국적인 수험생활 생활했을 때는 조금 더 장점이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교과 및 비교과 활동 주요 기재 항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교과 활동 같은 경우에는 영재 발명교육 대입 미반영이야. 이건 뭐겠습니까? 과학고라든가 영재고 중심으로 창의적인 그런 내용들이 적힐 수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미반영되면서 특정 학교들의 요소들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학교 어떤 수업과 교육 이외에 교회에서 뭔가 와리가리 쳐가지고 할 만한 활동들은 웬만하면 사전 차단을 시키겠다. 이런 것들은 갖다가 대학교에서 보지 않겠다, 이런 거죠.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요거는 그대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율활동도 연간 500자 똑같이 들어가고, 동아리 활동이 이게 좀 커. 자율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 개 정도는 내가 포인트 살릴 수 있었는데, 자, 그것도 대입에 미반영되고, 그 다음에 청소년 단체 활동 단체명까지도 미기재. 그러니까 학교 바깥에서 뭔가 조금이라도 와리가리 칠 수 있는 건 갖다가 전부 다 차단하겠다라는 것이 지금 이거야. 소논문은 그대로 기재금지. 이것도 논란 많았죠. 특기사항 뭘 특기해. 특기하지마. 이것도 미기재. 봉사활동도 진짜 국룰이었잖아. 그것도 이제 개인 봉사활동 실적이 미반영이야. 그러니까 내가 자체적으로 어디 구청에 방문해서 여러분들 한 것들 있잖아. 그런 것도 안 되고, 단 학교 교육계획에 따라 교사가 지도한 봉사활동도 뭔가 교사가 강조한 사항이 아닌 적지 못하게끔 했습니다. 진로활동. 이거 여러분들 작년부터 진로 희망 분야 대입 미반영인 거 아세요? 진로도 안 들어가. 진로도. 진짜로. 이거 큽니다, 진짜. 수상 경력. 와. 여러분들 학교에서 별의별 상 다 있잖아, 진짜로. 발명 왕도 뽑고요. 학교에서 누가 누가 수학 왕인가 과학 왕 뽑을 수 있는 왕은 다 뽑잖아, 진짜로. 여러분들 조선시대 왕수보다 더 많잖아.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대입에 반영된다, 안 반영된다? 반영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수상 쌓아봤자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독서 활동도 작년부터 미반영됐기 때문에 학생부가 비중이 작년도 줄어들었습니다만 올해 조금 더 많이 줄어들었다. 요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참고하시고, 요것도 좀 이슈가 있었죠. 주요 대학 인문계 수시 최저 기준 완화입니다. 대학교에서 인문계열 학과들 있잖아, 그지? 철학과라든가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국어 국문학과라든가 흔히 우리가 말하는 확통 사탐을 선택했을 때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학교들, 그런 과들 대상으로 인문계열 학과들의 수시를 내가 쓴다고 했을 때 그 친구들의 수시 최저 기준을 완화해주겠다. 왜냐하면 1등급을 받는 확통 친구가 거의 이제 <laughs> 좀 없는 상황으로 나왔습니다. 이 친구들이 수시에서 최저 때문에 날라간 좀 안타깝지 않겠느냐라는 논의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애초에 수학에서 1, 2 잡기가 확통 선택하고 많이 힘들잖아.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배려를 그래도 해준다고 합니다. 등급 합의 하나 정도는 조금 물러난 모습이에요. 그죠? 전반적으로 그죠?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까지는 이제 전국 대학교 이제 거의 공통인데 지역 균형하고 지역 인재 둘 다 이 수도권에 있는 학생에 비해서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차별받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균형적으로 선발하자. 너무 수도권 학생들만 뽑히는 건 좀 아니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진 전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 때는 이게 비율이 좀 적정한가에 대한 또 논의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제 강원권, 대구 경북권, 부산, 울산권 묶고요. 그다음 제주권, 그다음 호남권, 충청권 이렇게 해가지고 전국적인 균형적인 발전을 좀 입시에 도입해서 펼친 그런 정책이 아닌가, 예, 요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예전에도 제가 기사 읽기 요거 단독으로도 했어요. 바로 서울대 자연계열 필수 과목 폐지입니다. 바로 이 필수 과목은 투과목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서울대 같은 경우는 투과목을 필수로 응시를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전에 이제 내용들이 나왔는데 물화생지 뭐 아무거나 하면 되냐? 그렇진 않습니다. 단 물리학 1, 물리학 2, 화학 1, 화학 2 중 한 개 과목 이상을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능에서 물리하고 화학도 안 보고 이런 과에서 여러분들 수학하겠다고? 이건 말이 안 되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집 단위들에는 여러분들 물리하고 화학 중 반드시 한 과목 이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런데 수의대, 서울대 약대, 치의학과까지 요런 데까지는 뭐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뭐든 상관없다. 두 과목도 안 해도 되고 물화생지 뭐든 상관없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깔아놨습니다. 근데 여전히 뭐 물원 물투 이렇게는 쉽지 않다라는 내용까지도 포착이 됐죠.
물론 과목 이제 응시 조합 유형에 따라서 two 과목을 선택하면 조정 점수를 준다고 하는데 이 조정 점수 때문에 과연 two 과목을 <laughs> 수능 때 선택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겠느냐. 야, 이거 진짜 판단 자체가 정말 괴수들이 할 수 있는 판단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올해 <laughs> two two를 들고 본다. 제발 현역의 신으로 N수의 신을 좀 신청을 좀 해주시면 바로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고려대학교에서도 좀 이슈가 생겼습니다. 2024학년도 이제 정시에서 고려대가 이번에 따로 교과 우수 전형을 약 400명가량을 선발하겠다는 내용을 했는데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석차 등급이 기재된 모든 과목과 원점수 평균 성취도별 비율이 기재된 모든 과목, 그러니까 결국 등급이 나와 있는 건 모두 정량평가 퉁치겠다고 해서 집어넣는다는 건데 특목고 친구들은 교과 우수 전형은 내가 봐서 택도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내신이 굉장히 높은 친구들 교과 우수 전형으로 정시로 썼을 때 본인의 어떤 정시 성적이 조금 아쉬워도 교과 우수 전형을 좀 도전해 볼 법한 이런 느낌을 주면서 기본적으로 고려대 정시도 약간 상당한 또 혼란을 야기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겠죠. 벌써 사랑한다 연세가 올라오고 있는 좀 적당히 해주시고 그냥 서울대하고 고려대는 내신 좋은 애 진짜 선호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우리 인정을 합시다. 내신 성실하게 3년간 우리는 열심히 한 학생 뽑을 건데 이거가 이미 정설이야. 여러분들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가 자연계열 필수 과목을 폐지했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탐, 과탐 두 개의 과목. 최소 한 과목은 과탐 응시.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 사탐 하나 과탐 하나도 성균관대 자연계열을 무쌍으로 이길 수 있다? 이런 느낌이거든? 물론 여러분 표점 나와봐야 알죠. 표점 나와봐야 하는데 성균관대 이번에 슬로건 제대로 뽑았거든요? 민심 쫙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생윤 생명까지 가능하다? 지금 생생정보통까지 가능한 상황인데 이거 좀 굉장한 여러분들 조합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나아간 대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진정한 융합형 대학이다. 예! Yeah! 여러분들 이거는 야 없어! 여러분들 서강학파인데요. 서강학파 같은 경우 정말 발칙한 파격적인 제안입니다. 여러분 서강대 가고 싶습니까? 다 필요 없습니다. 아무거나 해. 확통사탐도 한번 해봐! 할 수 있는지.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여기서 하나. 서강대 자연계열을 갈 수 있는 수능 성적이 확통사탐으로 서강대 자연계열을 갈 수 있는 표점이 떴다고 쳐. 그러면 그 친구가 고대 문과계열이 안 되겠냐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문과 침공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그런 그 통합지원의 방식이 아닌 진짜 뭐 정부가 그 상상 속에만 있는 그 유니콘이 이 서강대학교를 통해서 실현된다? 난 이건 어렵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취지는 당연히 그런 결과를 기대했을 거 아니야. 근데 2015 이제 개정 교육과정이 나온 뒤에 이 서강대학교의 판단이 실제 결과까지 이어질지 요거는 좀 봐야겠습니다. 저도 이런 사례가 나오길 바래요. 꼭 나오길 바라고. 그게 2015 개정 교육과정 목표니까 그대로 결과까지 나와야죠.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문제점이 발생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2024 <laughs> 방구석 대입 설명회 전체적인 전국대학교의 입시 전형과 서울 주요 대학교의 올해 변화 포인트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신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수능 선택 과목 아직 안 정하셨어. 엄매 화작 6평 끝나고 바꿀 거야. 그 미친 판단. 수학은 정했겠지. 탐구 왜 안 정하니? 왜 와리가리 치는데? 이미 3학년 때 어떤 내신 볼지 다 나왔잖아. 그지? 실수 나왔잖아. 그럼 정확하게 자기가 정하시고 열공하십시오, 여러분들. 미삼노 되기 싫으면 유바.